빌립보서 제일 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빌립보서를 시작하면서 오늘의 배경을 간단히 설명하길 원합니다. 바울이 쓴 이 서신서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더불어 그가 옥에서 썼다고 하여서 옥중 서신이다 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그가 감옥에서 썼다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이 서신서의 내용을 보면 그가 감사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의 성품도 잘 녹아져 있는 것도 우리는 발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고 작은 로마라고 불리운 만큼 로마와도 매우 닮아 있었기 때문에 종교 혼합주의와 신화 그리고 헬라 철학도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바울이 이 서신서에서 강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신 그 겸손의 모습을 강조하며 그 역시도 겸손한 모습으로 날마다 어떤 상황에도 복음에 참여한다는 그런 선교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도들의 바른 삶을 위해서 그들이 온전한 정체성을 갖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이루심을 소망하면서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바라볼 묵상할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 역시도 교회에 대한 참된 마음을 깨닫고 성도들이 올바른 삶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복음에 함께 참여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으로 내가 나아간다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나타내주고 있죠. 내가 세상의 종인가 아니면 그리스도의 종인가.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신세가 되었어도 그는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갇혀있다 할지라도 이미 자유케 하시고 승리하신 그리스도, 그분께 속해 있는 자였기 때문에 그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담대히 나아갑니다. 성도들에게 나아가는 것이죠. 일 절입니다. 감독, 오늘날의 교회 지도자를 의미하고 집사, 중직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교회에서 무언가를 맡아서 사역하는 모든 이들, 그리고 성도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도 나는 너희에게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 역시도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분의 은혜와 평강을 전하는 그러한 자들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는 언제나 감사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였기 때문에 감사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 절과 칠 절에서 보듯이 그는 복음에 참여한 자였기 때문에 감사와 기쁨이 넘쳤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함께 참여하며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우리가 허락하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보내주실 사람들과 이 지역에서 복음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요, 바로 오늘 육 절을 눈으로 보시면 착한 일이라고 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하신 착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을 해석해 보자면 그 착한 일은 아름다움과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복음이라는 것이죠. 이 지역에 무릇 온사랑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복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들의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이것도 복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가 착한 일이고요. 오늘의 기도의 착한 일이 하나님의 기쁨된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기도와 무릇 온사랑교회가 나아가는 모습들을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모습처럼 우리가 서로 축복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평생에 정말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꿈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을 더해달라고. 각자의 자리에서, 또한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과 어디에서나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에 우리의 꿈을 하나님의 꿈으로 멋지게 바꾸실 것입니다.